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역대 지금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제가 오늘 오프닝에서 얘기했습니다마는 합참의장 이취임식에 직접 참석을 해가지고 좀 격려를 해드렸습니다. 아, 그게 계기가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어, 군 생활을 이순진 합참의장이 사십이 년을 했는데 사십이 년 동안 마흔다섯 번을 이사를 갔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 해가지고 그동안의 헌신과 희생에 대해서 뭔가 격려를 해주고 국민들에게도 좀 알려줘야겠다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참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부가 함께 해외여행을 어, 같이 다녀온 적이 없다. 출장은 갔다 온 적은 있지만은 해가지고 화하행, 화, 아, 캐나다 쪽에 음.
네.
에, 왕복, 어, 부부 왕복, 어, 티켓을 한국 선물했다고 합니다. 마침 그쪽에 따님이 살고 있어서 만나라고 하는 의미에서 했다고 하는데 최근에 너무 또 문재인 대통령 관련 이벤트가 많이 남아서 약간 부담스럽게 됐다라는 것인데 저는 오프닝에서 얘기했다시피 이것은 좀 우리가 좀 괜찮은 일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최진영 변호사.
어, 그렇습니다. 사실 오늘 또 깜짝 놀라는 것이 이 그 우리나라 군 최고 사령관이라고 할 수 있는 합참의장의 어, 취임식에 대통령이 간 게 처음이라고 합니다.
예, 예.
그런데 그것 자체가 상당히 까-, 그 깜짝 놀랄 뉴스, 뉴스였는데 저는 그 취임 그 축하를 하면서 하시는 말씀 중에 육군 병장 출신 대통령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예.
어떤 이 안보 의지를 좀 밝혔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또 의미 있는 것 같고 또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이순진 그 합참의장 같은 경우에는 주위에 들어봐도
예.
다음은 대통령께서 박정자 여사님께 꽃다발과 함께
칭송이 장, 그 굉장히 대단하신 것 같더라고요.
예.
어, 얼마 전에 뭐 다른 그 대장님 한 분은 좀 구설수에 올랐는 반면에 이와 같은, 어, 분이 있다라는 사-, 사실 자체가 국민으로서 든든한 것 같고요.
이순진 합참의장 내분께서 해외여행을 가실 수 있도록 준비된 비행기 티켓이 되겠습니다.
또 그 오늘 아까 한, 한 말씀 중에 하나가 국방개혁 목표를 삼 대 목표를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대통령께서는 이순진 합참의장 내분이 지난 사십이 년의
예.
싸워서 이기는 군대, 또 지휘관과 사병이 사기 충만한 군대, 또
군생활 동안 한 번도 해외여행을 한 못 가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음.
국민의 신뢰받는 군대 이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 사고가 났습니다만 정말 사고에 대한 뒷수습,
따님이 거주하는 캐나다행 티켓을 특별히 마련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
보훈 가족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대통령께서 꼼꼼하게 챙겨주시는 그런 모습을 한다고 하면은 더더욱 지지율은 단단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 얘기하신 대로 군의, 군의 헌신과 영예를 국민들이 같이 지켜주고 또 같이 알아줬을 때, 어, 이른바 국방개혁이라고 얘기하는 부분들도 군 스스로가 상당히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지 않나 좀 그렇습니다. 오늘 뭐 상당히 그것은 바람직한 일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다음 또 에 대해서 뭔가 격려를 해주고 국민들에게도 좀 알려줘야겠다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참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부가 함께 해외여행을 어, 같이 다녀온 적이 없다. 출장은 갔다 온 적은 있지만은 해가지고 화하행, 화, 아, 캐나다 쪽에 음.
네.
에, 왕복, 어, 부부 왕복, 어, 티켓을 한국 선물했다고 합니다. 마침 그쪽에 따님이 살고 있어서 음. 만나라고 하는 의미에서 했다고 하는데 최근에
하시는 말씀 중에 육군 병장 출신 대통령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예.
어떤 이 안보 의지를 좀 밝혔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또 의미 있는 것 같고 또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이순진 그 합참의장 같은 경우에는 주위에 들어봐도
예.
다음은 대통령께서 박정자 여사님께 꽃다발과 함께
칭송이 장, 그 굉장히 대단하신 것 같더라고요.
예.
어, 얼마 전에 뭐 다른 그 대장님 한 분은 좀 구설수에 올랐는 반면에 이와 같은, 어, 분이 있다라는 사-, 사실 자체가 국민으로서 든든한 것 같고요. 또 그 오늘 아까 한 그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역대 지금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제가 오늘 오프닝에서 얘기했습니다마는 합참의장 이취임식에 직접 참석을 해가지고 좀 격려를 해드렸습니다. 아, 그게 계기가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어, 군 생활을 이순진 합참의장이 사십이 년을 했는데 사십이 년 동안 마흔다섯 번을 이사를 갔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 해가지고 그동안의 헌신과 너무 또 문재인 대통령 관련 이벤트가 많이 남아서 약간 부담스럽게 됐다라는 것인데 저는 오프닝에서 얘기했다시피 이것은 좀 우리가 좀 괜찮은 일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최진영 변호사.
어, 그렇습니다. 사실 오늘 또 깜짝 놀라는 것이 이 그 우리나라 군 최고 사령관이라고 할 수 있는 합참의장의, 어, 취임식에 대통령이 간 게 처음이라고 합니다.
예, 예.
그런데 그것 자체가 상당히 까-, 그 깜짝 놀랄 뉴스, 뉴스였는데 저는 그 취임 그 축하를 하면서 하시-, 한 말씀 중에 하나가 국방개혁 목표를 삼 대 목표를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싸워서 이기는 군대, 또 지휘관과 사병이 사기 충만한 군대, 또 국민의 신뢰받는 군대 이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 사고가 났습니다만 정말 사고에 대한 뒷수습, 보훈 가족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대통령께서 꼼꼼하게 챙겨주시는 그런 모습을 한다고 하면은 더더욱 지지율은 단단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음. 예.